저 2018 코바쇼에서는 세기가 첫 번째로는 시그마라는 브랜드를 홍보하러 나왔습니다. 그 시그마 이제 시네렌즈가 주력인데요. 모두 이제 시네렌즈가 마찬가지지만 전부 다 그 수동 렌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광각 계열은 14mm부터 14, 20, 24, 35, 50, 85, 그리고 마지막으로 망원 계열의 135mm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줌 렌즈는 1835, 그 다음에 50에 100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풀 프레임으로 추가된 라인업이 하나가 있는데 그 모델은 이제 2435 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 보시면은 저희가 DSLR 렌즈도 함께 갖고 나왔는데요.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영상 쪽 일을 하시고 컨텐츠들도 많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이런 수동 시네 렌즈 말고도 이런 AF가 작동이 가능한 일반 DSLR 렌즈도 컨텐츠 제작에 영상 쪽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홍보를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 코바쇼에 또 나온 브랜드 중에 한 가지인 리코 펜탁스가 있는데요. 리코에서는 세타 S, 세타 V, 세타 SC까지 해서 총 3가지 종류가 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출시한 K1 마크2 모델도 같이 함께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많이 붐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360 카메라에 대한 이슈가 많이 있고요. 지금 세타 같은 경우는 4K가 이제 지원이 되고 live view도 송출이 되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부분에서 인기를 많이 끌고 있습니다. 다음 브랜드는 맨프로토인데요. 저희 이제 부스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가장 많은 제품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에 출시가 된 지금 이 나이트로 헤드 같은 경우는 반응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가장 작고 가장 가벼운 모델로 출시된 8kg에서 12kg까지 커버를 할 수 있는 비디오 헤드입니다. 다리는 신제품은 아니고요. 헤드만 신제품으로 출시된 제품이고요. 지금 현존하는 헤드와는 조금 다르게 유압 방식이 0에서 100까지 dimmer처럼 카운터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고, 현재로서는 맨프로토 이 나이트로 헤드가 유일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뭐 여러 예능이나 방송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조이포토 계열입니다. 지금은 뭐 촬영자가 따로 움직이면서 촬영을 하지 않고 거치식으로 놓고 많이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런닝맨이라든지 뭐 이런 신서유기 같은 이런 종편에서도 이런 매직암을 걸어 놓고 카메라를 부착한 후에 촬영하는 부분이 많이 있고, 뭐 지금 모든 방송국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 아이템들입니다. 그리고 올해 새롭게 선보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VR 장비입니다. 앞서 리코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VR 촬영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곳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5m까지 올릴 수 있는 폴도 함께 출시가 되었고요. 그만큼 올라가게 되면 하단에서 좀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이 같이 함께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길이별로 여러 가지 종류가 함께 출시가 되었고요.
이렇게 셀피 같은 부분도 이렇게 볼 헤드가 같이 포함된 VR 촬영에 용이한 이런 액세서리들이 추가로 함께 출시가 되었습니다. 다음 브랜드는 HPRC라는 브랜드입니다. HPRC는 이태리 제품이고요. 미국에 펠리칸이 있다면 이제 이태리나 유럽 쪽에서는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브랜드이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기성품을 바로 넣을 수 있게끔 레이저 커팅이 된 모델들도 나오고 있고, 큐브 타입이라고 해서 이제 고객들이 원하는 식으로 DIY로 폼을 스스로 떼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폼 타입 방식으로 해서 디바이더로 이제 내부를 꾸밀 수 있는 이런 타입도 있습니다. 자전거를 넣을 수 있는 보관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맥을 넣을 수 있는 보관함도 있고, 여러 가지 촬영 장비들을 넣을 수 있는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